자, 다음 한자는 강할 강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글에서 그, 어, 뭐랄까, 강, 그래, 강대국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은, 그래, 한, 한자에서 한, 어, 한글에서 한자 변환하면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 요것도 강할 강 맞지만, 그래, 요 글자를 더 이제 본자로 하겠습니다. 요 강할 강. 그래, 요걸 우리는 더 본자로 하겠습니다. 그래, 요 글자는 이제 요래 클 홍이 있겠습니다. 클 홍. 우리가 홍익 인간이다 할 때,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다 할 때 클 홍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벌레충 또는 벌레 훼가 붙어가지고 요것이 음이 이제 그래 강으로 되면서 이제 뜻이 강할 강 됐습니다. 원래는 벌레가 있으니까 요게 이제 벌레, 그래, 벼 병충해 보면 바구미라는 그래 벌레가 있다 합니다. 그래, 그걸 뜻했는데 이것이 이제 강할 강으로 이제 그러니까 요 이제 굳셀 강 요 글자가 있는데, 어, 그래 요거와 자꾸 통용되다가 그래 요거 요거 이제 강할 강으로 됐답니다. 강할 강. 그래서 요게 더 많이 쓰이게 돼서 강할 강. 요거는 굳셀 강. 자, 그럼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봤던 거, 기역은 히읗, 리을, 이응으로 잘 바뀐다. 그래서 요 홍자가 그래 요것은 이제 강으로 바뀐 게 되겠습니다. 음. 자, 강할 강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음, 그래. 아, 강대국, 강대국이다. 또는 뭐 강할 강 반대말 약할 약 해가지고 강약을 조절하다. 그래, 약할 약해서 강약을 조절하다. 또는 여기에는 억지로라는 뜻이 있습니다. 억지로, 강할 강에는. 그래서 강요하다, 억지로 요구하다, 강매하다, 억지로 팔다. 그럼 강도, 강도가 뭡니까? 강도, 어, 요게 도둑도 되겠습니다. 그래, 훔치다. 억지로 훔치거나 억지로 빼앗는 거, 이게 강도 되겠습니다. 그래, 강도, 강할 강. 자, 강하다 하니까 우리가 생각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강하다보다 하여튼, 하여튼 이 세상에서 강하다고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강하다. 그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그래, 옛날부터 그래, 어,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강하다. 이렇게 이제 말해 온 걸 우리는 많이 들었습니다. 아하, 그래, 자기 자신을 이기다. 그럼 자기 자신을 이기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개가 자기 자신의 그 해롭고 나쁜 마음을 이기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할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